성경 말씀 마가복음 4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마가복음 4장 8절에서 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6장 9절 10절 말씀. 고린도전서 6장 9절에서 10절 말씀. 6장 9절에서 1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6장 9절에서 10절 시작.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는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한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아멘. 자, 사순절 묵상집 15페이지에 있는 3월 16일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 말씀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사순절을 우리가 이제 보내고 있는데, 사순절이라 하면은 그 사순절 할 때 이 사자가 이제 넉사자, 그리고 사순 할 때 순자가 열흘 순자입니다. 그러니까 열흘짜리가 네 번이 있는, 그래서 사순절인데, 정확하게 말하면은 주일을 뺀 40일, 주일을 뺀 40일을 이제 부활절을 앞에 두고 40일을 이제 우리가 사순절 절기로 이제 보내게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을 뺀 40일을 계산하면은 오늘은 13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13일째 되는 날 아침에 마가복음 4장에 나오는 이야기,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관한 이야기를 주시는 말씀인데, 여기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 씨가 뿌려지는 땅은 하나님의 말씀이 뿌림을 받는 사람의 심령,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말씀입니다. 같은 씨입니다. 같은 씨가 뿌려지는데도 어떤 자들은 그 씨를 통해서 은혜를 받는 자가 있고, 어떤 자들은 그 씨가 뿌려져도 그 씨가 의미 없이 사라지는 자들이 있다 하면서 크게 네 종류의 심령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어떤 심령에 속하는 사람이냐? 우리는 기도할 때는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30배, 60배, 100배의 은혜를 주옵소서.
자, 은혜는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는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씨 뿌리는 자가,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곳은 좋은 씨를 뿌리고 어떤 곳은 나쁜 씨를 뿌리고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다 같은 씨를 뿌렸습니다. 그런데 그 씨가 뿌려진 장소가 어디냐에 따라서 결과가 전혀 다르게 나오더라는 것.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우리도 밭인데 이 내 마음의 밭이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느냐, 나는 어디에 지금 속하느냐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결국에는 우리는 옥토를 지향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옥토밭을 만들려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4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 4장 4절에 씨가 뿌려졌는데 어디에 뿌려졌다 했습니까? 4장 4절에 보니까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여기서 새라는 것은 상징적으로 마귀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쪼아 먹어버리는 겁니다. 땅속에 그 씨가 들어가서 뿌리를 내리면서 올라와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씨가 뿌려지자마자 새가 와서 쪼아 먹어버리는 겁니다. 마귀가 와서 그 씨가 싹이 나지 못하도록 쪼아 먹어버리는데, 문제는 마귀가 왜 찾아와서 이제 쪼아 먹어버리느냐? 길가에 떨어졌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길가에 떨어졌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듣지만은 깨닫지 못하는 자, 깨닫지 않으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아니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절대로 적용을 안 하려고 하는 자, 그냥 듣기만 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 내 삶과는 전혀 관계없는 자, 그런 심령이 바로 길가 땅에 떨어진 씨와 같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이제 기회는 아무리 많은 말씀을 들려줘도 말씀이 자라지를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어디에 떨어졌느냐? 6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6절 말씀, 5절 말씀이네요. 5절에 보니까 들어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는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다 했습니다. 자, 들어는 흙이 얕은 곳에 씨가 뿌려졌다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에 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으로 보면은 흙이 있단 말이에요. 흙이 딱 있으니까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신앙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조금만 지나보면은 바닥이 보인단 말이에요. 신앙이 있는 척 하다가도 환난이 오거나 어려움이 오거나 실망이 오거나 하면은 신앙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생자가 나온단 말입니다. 자기가 좋을 때는 신앙이 있는 척 하다가 어려움이 생기면은 신앙이고 뭐고 필요 없다 하면서 현실주의적인 삶을 선택해가는 그 모습. 바로 그런 심령들이 두 번째 밭에 속하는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돌짝밭에 떨어진 이 심령들, 결정적으로 뭐가 없다 했습니까? 뿌리가 없다 했습니다. 뿌리가 없다 했어요. 은혜도 받습니다. 말씀에 대해서 아멘도 할 줄 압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를 않는단 말이죠. 뿌리를 내리지 아니하니까 이내 어떻게 됩니까? 뿌리가 말라가지고 뿌리가 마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결국 다 말라 없어지는 거잖아요. 신앙생활을 요렇게 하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참 많습니다. 교회 생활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년, 30년을 하면은 일명 세상에서는 장인이라 합니다. 장인. 한 분야에 20년, 30년을 하면은 그 분야에 도통한 사람들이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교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별명을 붙여줬느냐 하니까 예수쟁이라 했습니다. 이걸 여러분 나쁘게 들으면 나쁜 말이지만은 좋게 생각하면은 그 분야의 전문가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에 대해서 도통한 예수쟁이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분야에 도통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하는 짓을 가만히 보면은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겁니다. 언제나 중요한 일이 생기면은 하나님은 뒷전입니다. 신앙생활은 2순위입니다. 자신이 추구하는 세상 일이 1순위입니다. 그게 무슨 장인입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신앙이 약기 때문입니다. 같이 모여서 이야기하면은 말은 신앙이 있는 척 잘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또 교회 생활 다른 사람들을 세가지고 오면은 교회 생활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말은 또 잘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본질적인 신앙의 문제에 딱 들어가면은 신앙에 있어서 승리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신앙의 뿌리를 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얕은 신앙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날마다 자라라 했잖아요. 신앙이 자라야 됩니다. 자라려면은 위로 자라기 전에 먼저 뿌리가 깊숙이 내려가 있어야 위로 자랄 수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어떤 밭에 떨어졌는가 보십시다. 7절에 보시면은 가시떨기에 떨어졌다 했습니다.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어떻게 보면은 이 돌짝밭에 떨어진 심령하고 연장선상에 있는 이 말씀이 7절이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말씀을 받았습니다. 아멘 했고 은혜를 받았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집으로 돌아가면은 은혜 받은 것보다 더 현실적인 막강한 문제가 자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은혜를 송두리째 흘려버립니다. 은혜를 안 받은 게 아닙니다. 말씀을 안 받은 게 아닙니다. 그런데 현실적인 큰 문제 앞에 은혜는 인애 없이 사라져버리고 현실과 타협하며 살 수밖에 없는 그 모습을 선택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이 가시라는 게 뭐가 있을까? 성경에서 이 가시라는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데 19절 말씀 한번 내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4장 19절 말씀. 이 가시가 뭔가? 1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욕심이라 했습니다. 세상의 염려, 어떻게 보면은 이 세 가지로 나와 있지만은 두 가지로 집약이 됩니다. 재물의 유혹과 유혹과 욕심입니다. 염려와 욕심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염려가 왜 생기는 겁니까? 예, 신기합니다. 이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예요. 염려가 왜 생기느냐? 욕심이 있기 때문에 염려가 생기는 겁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욕심이 없으면은 염려도 안 생깁니다.
내 안에 염려가 가득하다는 말은 아직까지 욕심을 안 내려놓기 때문에 걱정과 염려가 밀려오는 겁니다. 반대로 내 안에서 욕심을 비워내면 염려도 생기지를 않습니다. 염려를 내려놓으면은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죽이시야 하겠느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뜻대로 인도하실 거야 라는 고백이 탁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욕심을 딱 쥐고 있으면 지금 내가 하나님이 문제냐, 신앙이 문제냐, 믿음이 문제냐, 내 지금 현실이 이런데, 알고 보면은 그 안에 뭐가 욕심이 가득해서 그런 겁니다. 욕심이. 이 두 가지가 같이 우리 안에 들어앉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욕심만 비워내도요, 염려를 비워낼 수 있습니다. 결국 욕심 때문에 염려가 오고, 염려 때문에 마음에 근심이 오고, 그 근심 때문에 마음에 질병이 오게 되고, 그 질병 때문에 우리가 복된 삶을 많이 빼앗기면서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게 가시라는 거예요. 그 가시가 딱 가로막고 있으니까 신앙이 자라려고 해도 그 가시 때문에 주저앉아버리고 주저앉아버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에 갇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신앙을 지향해야 됩니까? 결론적으로 오늘 성경은 어디로 가라 했습니까? 옥토로 가라 했습니다. 좋은 땅에 떨어짐에, 성경에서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말씀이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게 된다 했지 않습니까? 자, 좋은 땅. 자, 그러면 좋은 땅은 그냥 주어지나? 여러분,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땅이라고 스스로 전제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 크게 와닿지를 않는 겁니다. 성경이 앞에 세 가지 마음의 밭을 이야기해 놓은 이유는 옥토가 되기 전에 우리는 이 세 가지 밭 범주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누구 하나일 것 없이. 길가에 생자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가 있고, 돌짝밭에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뭐 말씀을 받기는 받는데 교회는 다니는데 신앙의 깊이가 뿌리를 못 내리는 사람, 뭐 은혜를 받았다고 했는데 염려의 가시 때문에, 욕심의 가시 때문에 말씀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 그게 현실적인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대로 있을 거냐라는 거.
이스라엘의 이 땅은 대체로 모든 땅이 돌이 너무 많습니다. 돌. 그래서 성경에서 예수님이 죄 없는 자가 돌 들어 쳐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디든지 돌이 나뒹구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그 땅의 문화를 그대로 반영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땅을 옥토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단은 개간을 해야 되죠. 돌을 솎아내야 되죠. 그죠? 그리고 땅을 갈아엎어 가지고 잡초도 뽑아내야 되고, 그리고 가시나무가 있으면 그거는 쳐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뒤엎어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씨를 뿌릴 수 있는 밭으로 만들 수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돌을 솎아내거라. 너희들에게 있는 염려의 가시들을 솎아내야 된다. 그리고 그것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말씀을 뿌려야 된다. 그럼 우리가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우리의 심령을 솎아내는, 돌을 솎아내거나 가시를 솎아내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쉬지 말고 부지런히 기도해야 염려가 자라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일주일에 주일 한번 예배 딱 드리고 신앙생활을 잘하겠다? 세상 어디에도 그런 식으로 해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고 믿음이 성장할 수 있고 말씀이 뿌리를 내리면서 100배의 복을 받는 법이 없습니다. 어디 농부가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에 밭에 나가가지고 물 한 번 준다고 해서 거기서 결실이 100배가 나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농부는 시시때때로 그 밭에 나가서 잡초가 자란 거는 없는가? 혹시 새들이 와서 밭을 훼손하면 어떻게 할까 하면서 수시로 나가서 밭을 보고 밭을 손보고 물을 주고 땀을 흘린단 말이에요. 그럴 때 비로소 그 밭이 옥토가 되어서 농부에게 좋은 열매로 결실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시로 기도하셔야 돼요. 수시로 여러분 마음속에서 염려가 자라지는 않는가? 내 안에서 지금 욕심이 생기고 있지는 않은가? 이 가시 때문에 내 신앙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염려가 있으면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안에 있는 염려와 걱정은 물러갈지어다. 그리고 찬송하면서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내 평생 가는 길 험난하나 그러나 나는 평안하다. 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수시로 자꾸 내 마음의 심령을 갈아엎어줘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 그 심령이 좋은 밭이 되고 그 밭 위에 말씀이 툭 떨어지게 되어지면은 그 말씀의 씨가 능력이 있어서 30배, 60배, 100배의 복으로 오는 겁니다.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돌아가는, 한 번을 와서 돌아가더라도 올 때마다 항상 여러분의 마음의 밭에 걱정과 근심과 가시는 없는가, 돌은 없는가, 아니면은 내 마음의 심령이 맨 땅은 아닌가 늘 생각하시면서 그 마음의 밭을 갈아엎으십시오. 그리고 주시는 말씀, 새벽의 말씀을 사모하시고 또 아멘으로 잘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어느새 내 마음의 밭이 옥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실 겁니다. 오늘도 이 열매 맺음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